반갑습니다. 당구의 속을 낱낱이 파헤치는 해법당구 빌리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소개시켜 드릴 내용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앞돌려치기, 부통공입니다 당구 시의부통공 앞돌려치기인데 오늘 하실 거는 대회전입니다. 대회전을 치실 때 음, 편하게 치시는 방법을 오늘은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확인하러 가시죠. 자 앞돌려치기 대회전 배치를 세어놨습니다. 음 앞돌려치기 대회전은 많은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요렇게 붙은 공, 이렇게 붙은 곤, 이렇게 일족구가 단 쿠션에 붙어 있을 때도 많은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 4분의 1 두께 고정으로 당점, 무회전 당점에 어, 중단 이하의 당점을 주고 치는 방법을 오늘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족구가 당쿠션 1포인트에 있고 기울기가 제로일 경우에는 중하단 당점입니다. 4분의 1 두께. 4분의 1 두께보다 조금 더 음, 조금 더 두껍게 맞아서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나 얇게 맞으면 안 됩니다. 4분의 1 두께보다 얇게 맞으면 길어집니다. 그래서 4분의 1 두께, 약간 도톰한 두께를 봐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단 쿠션, 이 포인트에 일족구가 있을 때, 그리고 기울기가 제로일 때는, 중하단에서 조금 더 내립니다. 하단 당점이죠. 하단 당점을 주시고 똑같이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족구가 3 포인트에 있을 때 그리고 기울기 제로일 때는 하단 당점인데 극하단 당점입니다. 극하단 당점은 어 약간 예술성이 있는 끌어치기를 할때 쓰는 그런 당점이죠. DQ를 살짝 들어서 아래로 파고 들어가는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구가 장쿠션, 일족구을 맞고 장쿠션에 가는 동안에 거리가 짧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절대 임팩을 주시면 안 됩니다. 임팩을 주시려면 두께를 더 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나 4분의 1 두께 고정이기 때문에 4분의 1 두께를 치실 때는 그냥 부드럽게 롱만 나가주시면 됩니다. 미들보다는 여기는 약간의 롱 정도가 나가신다, 어, 나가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극하단 당점. 뒤에 큐를 살짝 들어서 치는 거죠. 자, 먼저 여기부터 시탈해볼게요 자, 여기는 중하단 당점이죠. 길울기 재료를 세워놓고 키포인트는 4분의 1 두께보다 얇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약간 도톰하게 봐주셔야 됩니다. 중하단, 당점. 중단에서 살짝 내립니다. 약간 도톰하게 보고, 거리가 있으니 3레일 정도의 스피드로 그대로 미들발로로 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음 그럼 중간에 이 포인트의 1족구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중간 배치를 놔둬봤습니다 자 요때는 1족구가 1 포인트에 있을 때는 중하단 당점이죠 이 포인트에 있을 때는 하단 당점입니다 조금 더 내려주는 거죠 자 스피드 샷은 다 동일합니다. 시탈해 볼게요. 4분의 1 두께이지만 도톰하게 두께를 봐주셔야 됩니다. 얇은 두께는 깁니다. 자 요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얇게 맞으면 제공은 요렇게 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4분의 1 두께 정확하게 봐주시고요. 자 그러면 세번째 포인트도 시타를 해볼게요. 자 요번에는 1족구가 단쿠션 세번째 포인트에 있습니다. 자 요때도 거의 똑같이 치시면 됩니다. 하지만 약간 부드럽게 롱이 나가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극하단 당점 DQ를 살짝 들어 주시고요. 자, 시타를 해 볼게요. 요렇게 들어가는 거죠. 음, 하단 당점을 이용하면, 붙은 공도, 어, 대회전, 음, 그리고 뭐, 리 쿠션으로도 먹는 것도, 어, 많은 연습을 하시다 보면, 칠수 있습니다. 뭐, 당점 변화도 할 수도 있고요. 자, 일단은 오늘은 4분의 1 두께의 무회전, 당점, 하단 당점으로 내리면서 치는 요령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러 기울기도 생기겠죠. 자, 기울기가 생기면 어떻게 되는지 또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기울기 설명해 드릴게요. 자, 기울기 제로일 때, 1족구가 당쿠션 1포인트에 있을 때는 4분의 1 두께였죠. 4분의 1 두께를 세분화하기에는, 어, 4등분은 좀 그렇습니다. 요걸 8등분으로 나눌게요. 그러면 4분의 1 두께는 8분의 2 두께와 똑같죠? 8분의 2 두께. 기울기 재료. 자, 기울기 한 칸이 됐습니다. 요렇게 되면 8분의 3 두께를 치주시면 됩니다. 한 두께씩 올라가시면 된다는 그런 얘기죠. 기울기 두 칸. 8분의 4 두께, 기울기 3칸, 8분의 5 두께 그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음, 그 중간인 뭐한 기울기 2칸, 나눠칸 시탈해 볼게요. 자, 여기는 8분의 4 두께죠. 중하단 당점, 기울기 1조 어, 구가 1포인트에 있을 때는 중하단 당점, 자, 시탈해 볼게요. 반 두께. 네, 조금 짧게 갔는데 그래도 득점이 됐네요. 음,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당점 변화 없이 그냥 높낮이만으로 어, 풀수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있을 때두 번째 있을 때 기울기가 제로면 똑같죠? 4분의 1 두께. 자, 여기가 8분의 2 두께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8분의 3 두께. 이렇게 하면 8분의 4 두께죠. 다시 빗각으로 가도 똑같습니다. 자, 빗각일 때는 한 두께를 빼주시면 되죠. 자, 기울기 제로일 때 8분의 2 두께라면, 이렇게 하면 8분의 1 두께죠. 자, 8분의 1 두께를 일족구가 이포인트 있으니까 하단 당점이죠. 이렇게 득점이 가능합니다. 저쪽에는, 어, 제가 시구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앞돌려치기를 또 제작을 할 예정인데, 그때는 당점 변화, 두께 변화, 그것까지 다음 영상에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타 화면으로 가시죠.